안녕하세요. 화진당입니다. 자, 오늘은 어, 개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개띠들이 요즘에 마음이 조금 심란해. 어, 나는 죽을 만큼 하고 있는데 마음이 요동을 치고 있어요.
음.
하, 이게 내한테 맞는 일인가? 나는 왜 이렇게 나만 이렇게 힘드나? 그리고 지금 한참 바람이 조금 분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러신 분들이 많이 보이는데, 음, 일단 직장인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직장인 분들은 지금 이런 마음에 어, 요동을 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때뿐인 거예요. 여기 이 자리가 내가 하는 이 일터가 나의 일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어, 지금 이거는 잠시 잠깐 흔들리는 마음이지 나한테 이동수가 있거나 직장의 변화가 별로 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을 다 잡으시고 흔들리는 마음 잡고 어, 힘차게 또 지금 맡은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괜찮아질 거예요. 그리고 지금 구직을 원하고 계시는 분들도 일자리가 들어서는 기미가 보이니까 발로 뛰셔요. 지금 하고 있는 분들은 이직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그냥 자기 마음을 그냥 조금 다스리는데 음, 집중을 하다 보면은 어, 조력자도 생기고 문제도 해결이 되어 보여요. 사업하시는 쪽으로 한번 볼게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에 들면서 조금 문제가 생긴다? 약간의 문제가 있다? 여태까지도 힘들었는데 또 문제가 생겨요. 음, 근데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너무 누적되어 오던 게 있다 보니까 조금만 힘들어도 이제 지치는 거야, 내가. 여러분, 그렇죠? 그러니까 그 지치는 그 부분을 이 어려움만 지나고 나면은 내가 좋은 일이 생겨요. 그러니까 어, 이제 포기하고 싶다 이런 마음 가지시지 마시고 헤쳐나가요. 헤쳐나가지 못할 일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랫배 힘을 딱 주시고 집중력 있게 밀어붙여 보세요. 해결됩니다. 요거 지나고 나면 그래도 조금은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 올해 개띠들이 뭐가 있냐면 내가 어, 사람이 좋아. 어, 자기 가정적으로 보면은 집에서는 일 안 해도 밖에서 있잖아요. 개띠들이 정말 내 일처럼 남일을 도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올해는 이 사람들이 그런 내 마음을 알아주냐면 못 알아줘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으면 제발 나서지 마세요. 올해는 나서지 마시고 오히려 그런 마음이 계시면 가정에 그냥 있는 우리 부인 그리고 내 남편 그리고 내 자손들한테 마음 쏟으면 그게 나한테 더 마음의 평안을 주고 그게 다 일적으로도 연결이 돼요. 네, 사십 세 임술생 개띠들 중에 이 사십 세 임술생 분들이 의협심이 강해서 아까도 그랬잖아요. 제가 어, 집에서보다는 <laughs> 밖에서 더 자기 일처럼 뛴다고. 그런데 이분들은 이 개띠 중에 인해덕이 없어요.
인의 덕이 없으니까 남의 도움으로 내가 그걸 더 딛고서 일어서지를 못해요. 내 도와주고 내 일하기도 바쁜 거예요. 내가 내 발로 뛰어야 나는 먹고 살 수 있는데 어, 남까지 신경 쓰면서 그렇게 할 마음의 여력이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럴 시간에 자기 개발하는 거에 하는 게 더 나아요. 남이 그걸 못 알아줘. 그리고 반대로 말하면 내가 아 주변인한테 의논해가지고 이거 나 좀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 사람 말 들어서 뭔가를 하면 일이 안 된다는 말이야. 자기의 직성대로 본인이 발로 뛰어서 하세요. 무슨 일이든. 그리고 이분들은 언제까지 조금 조심해줘야 되냐면 구월. 구월까지 조심하고 나면은 이 구월 달에는 구설도 구설이지만 이상하게 사고수가 조금 보여요. 그러니까 몸 조심 하시고 항상 주변 조심하시고 구월 달까지는 조금 뭐든지 조금 조심 좀 해주세요. 자, 오십이 세 그리고 경술생. 이 경술생 같은 경우에는 음, 한마디로 말하면 요령이 없다. 장깨를 부리지 않는다. 내 사전에 장깨는 없다. 요령은 없다. 그냥 꾸준하게 묵직하게 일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뭐야, 남도 그렇게 하는 꼴을 잘 못 봐. 남도 깨부리고 요령으로 하려고 하고 그러면 그런 꼴을 잘 못 보지 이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약간 주변에서의 이런 고지식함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 때문에 앞에서는 아 그래 너 최고야 그래도 뒤에 가서는 음 고지식해 이런 말을 좀 많이 들을 거예요. 어, 해놓고도 좋은 소리 못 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은 어, 다른 누구보다도 많이 바빴을 것 같아요. 바빴는데 이득이 없어. 그러나 손해 났나? 음, 손해도 별로 안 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득도 없고 득도 없고 실도 없다. 그러나 요즘 같은 음, 코로나에 내가 어, 이득이 없는 것 자체가 오히려 나한테는 그게 지금 잘 가고 있다고 스스로 위안을 해도 좋지 않을까 이런 마음 들어요. 저 사실이잖아요. 요즘에 좋은 운기가 완대도 나는 왜 이리 힘들어요 그러는데 운기가 와도 주변이 주변이 지금 나 모든 상황들이 받쳐주지 않으니까 그거를 내가 다 발산할 수는 없어요. 그냥 내가 손해 안 보고 가면 잘한다 생각을 하시고, 이분들도 지금 가을 지나고 동짓달부터는 그래도 내가 상반기 때 발로 뛰었던 결과가 하나 정도는 들어온다 그래요. 어, 그러니까 너무 맥빠져 하시지 마시고 힘들 내세요. 그리고 육십사 세 무술생. 아, 이분들은 올해가 그닥 그렇게 좋다고는 할 수 없었던 한 해다. 그리고 남아있는 부분도 그렇다고 볼 수 있어요. 좀 지나치게 양심적이고, 그리고 남한테 해끼치는 거 싫어하시고, 해끼치는 거 싫어하니까 어떻게 해요? 나는 조금 좀 깐깐하다고 해야 되나? 그러신 분들이 많아. 손에 끼치기 싫으니까 조금 원리 원칙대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좀 깐깐하다 이런 말이 들어서 거기에서 오는 또 손해가 있어요. 근데 올 한 해는 뭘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냐면, 남아있는 부분은 내가 수는 안 좋으나 그거를 내가 돌려서 인간관계를 호전하는데 쓰고 내 건강을 챙긴다고 그러면 내년에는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서 올해 너무 갑갑해하고 내가 일적으로 왜 이렇게 뭐가 안 되나 이런 거에 안달안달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그냥 조금 마음 내려놓으세요. 마음 내려놓고 주변 사람들 챙기고 어, 조금 내가 마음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한다면 올해 넘어가고 그러면 내년에는 조금 원하는 바를 얻을 거예요. 올해도 거의 다 갔습니다. 다 갔는데도 한 달 한 달이 왜 이렇게 힘드나 모르겠다. 그죠? 어, 그러나 그래도 다른 띠보다는 개띠들이 그렇게 또 나쁘지도 않아요. 올해 남아있는 마무리는 잘 할 수 있는 시간들이 보인다 하니까 열심히 내가 집중력 있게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